최고. 우리 세 천사분들에게 박수. 할렐루야. 예. 얼마나 순수해요. 저들의 믿음이 얼마나 순수해요. 할렐루야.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 변함없는 그 마음, 그 신앙, 그 믿음을 하나님은 기뻐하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않는다고 아까 창세기 6장 3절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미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코에 생기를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교제했던 것들은 최고예요. 하나님으로 만족한다 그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만족을 주신다고 고린도후서 3장 5절에 만족은 하나님으로부터만 나온다고 했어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그 만족을 갖기 위해서 뭔가 이 안에서 만족, 뭔가 갈급하고 뭔가 좀 위에 서고 싶고 뭔가 좀 만족을 느끼기 위해서 나쁘게 말하면 게임에 중독되고 마약에 중독되고 알코올에 중독되고 뭔가 만족을 느끼기 위해서 그리 나가고, 또 한편으로서는 출세, 명예, 돈, 부자 이러면서 그쪽으로 또 뭔가 돈으로, 옷으로, 또 먹는 걸로 만족을 하려고, 또 한편에서는 만족을, 뭔가 그 안에 하나님을 만난 그 영의 그 부분이 있었다는 거예요. 뭔가 모르지만 인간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함께 에덴 동산에서 함께 누렸던 뭔가 그 영의 만족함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이미 내쫓김을 당하고 나서 이제 그게 사라지니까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서 그 욕구를 찾으려고 아등아등 하다가 평생 그냥 가는 거죠. 무지개는 금방 잡힐 것 같지만 잡히지 않는 그 무지개를 보면서 금방 잡힐 것 같고 20대는 정말 잡힐 것 같고 30대도 금방 잡힐, 그렇지만 끝내는 못 잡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영이 우리가 육으로는 경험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과 영으로 교제했던 그 아담과 하와, 그 우리의 조상, 정말 원조 그분들의 그 영이 우리에게 흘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도 그 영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만족을 하고 뭔가 과장이 되면 좋겠다 했지만 과장이 돼갖고 또 부장이 됐으면 좋겠다 했지만 끝도 없는 거죠. 무지개를 잡듯이 우리는 우리 안에 그러한 목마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믿음 안에 있는 우리 주의 종들도 정말 우리 믿음 안에 있지만 이곳 가서 은혜 받아갖고 신령한 목사님, 신령한 목사님 막 나타났다 하면은 그분한테 가서 받으면 뭔가가 되겠다고 여기저기 저기 여기 다니면서 그 누가복음 17장 20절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랬잖아요. 너희 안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직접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 안에 만족으로 오신다는 거죠. 우리의 갈급한 우리의 심령 위에, 진정한 갈망 위에, 그냥 의식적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나는 아까 우리 목사님 은혜 받아서 너무 공감했어요. 우리 윤재수 목사님. 예.
저도 옛날에 <laughs> 파 따는 거 싫어했어요. 멸치 따는 거 싫어해요. 화초 막 이렇게 만지는 거 싫어해요. 밭에 가서 뭐 하는 거 싫어요. 그 시간이 싫어요. 그냥 돈 주고 해버리고 그냥, 응? 그냥 그런 게 싫어요. 그냥 뭐 이게 답답하게 그 시간에 그냥 잠 자고 다른 데 가서 더 움직이고 돌아다니고. 근데 이제는 우리가 억지로 앉아서 기도한다고 어떨 때 기도불이 안 잡힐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파, 짜파 한 단 놓고 다듬으면서 그냥 하는 거예요. 주님과 그때 교제하는 거예요. 설거지하면서 하고 또 멸치 따듬으면서 멸치 한 박스 따듬으면서 또 때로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상추 이렇게 씻으면서 그 생활 가운데 삶 가운데 삶의 영성. 꼭 하나님 이때 만나겠다고 만나지는 거 아니잖아요. 때로는 내가 내 혼이 떠가지고 안 잡힐 때가 있어요. 그냥 중언부언 할 때가 있다고요. 그러나 항상 설거지하면서 뭐 하면서 이제는 혼자 놀기를 좋아해. 응? 혼자 있는 시간에 어디 가서 표가 매진돼 갖고 없으면 1시간 반, 2시간 기다리면 옛날에는 막 어떻게 기다릴까 하고 막 안달이 났거든요. 아니에요. 이제는 그냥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그냥 앉아 있는 거예요. 앉아서 그냥 주님과 대화하고 그냥 하나님 앞에 묵상하고 가만히 내 자신을 보면서 내 <laughs> 마음으로 <laughs> 할렐루야. 희락이 터져. <laughs> 아까부터. 그게 바로 우리의 삶 속에서의 정말 진정한 하나님의 친밀한 교제, 친밀한 만남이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삶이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하나가 되면서 그 가운데 있는데 또 동지 만났어요. <laughs> 할렐루야. 그래서 너무너무 공감이 됐고 너무너무 또 아, 나와 똑같이 목사님도 그러고 계시구나 하면서 또 힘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어떤 외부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할렐루야. 외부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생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흘러나가야 되는 거죠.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 정말 두란노 여기 또 우리 청양복음 기도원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정말 우리 영으로도 충만하지만 육체적으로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이제 열어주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후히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면 하나님이 또 우리 환경이 풀어져요. 아까 우리 목사님, 내 영혼이 잘된 같이 사랑하는 자들아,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는, 그래서 내 영혼이 정말 잘되는 것은 내 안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칠 때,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 할 수가 없어요. 안 줄 수가 없어요. 예, 안 입힐 수가 없고 구제 안 할 수도 없고 안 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아직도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지 않으니까 내 머릿속에서 자꾸만 걸러요. 걸러. 조리질하고 있어요. 조리질. 응? 돌 고르듯이, 쌀 조리질 하듯이, 채 걸르듯이 내 머릿속에서 이미 걸러요. 말로는 영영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할렐루야. 예. 제가 또 100% 잘 지금 하고 있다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지금 공사 중에 앞으로 이제 공사 중 계속 그렇게 지금 10% 제가 있다면 11%가 되겠고 12% 하나님께서 저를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 만날 때까지 우리는 공사 중이에요. 예. 동행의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응? 현장 소장 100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 정말 거룩하고 흠 없는 온전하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혼적인 것들, 내 종교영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안에서 정말 넘치면 우리는 정말 주는 게 기쁘고, 예. 할렐루야. 예. 좋은 말 해주는 게 기쁘고, 예. 좋은 표정하는 게 기쁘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아까 목사님 정말 어디 가서 사람들한테 내 모습 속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 그런 걸 보면서 그냥 오는 사람도 그냥 안 보내고 돈을 주면서 2만 원 끝까지 채워서 주시는 그걸 보면서 정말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지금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실까? 할렐루야. 네. 우리의 만남 속에서 이렇게 있지만 우리의 만남 속에서 우리가 또 소홀히 한다면 또 하나님이 안 기뻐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만남 속에서 우리는 같이 연합하고, 예, 같이 함께 동거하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안에서 생수의 강이 내 잔이 흘러넘쳐, 내 안에서 흘러넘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이뤘지만 벌써 우리는 우리 믿음이 다시금 사명의 불이 식어 있고 직분의 불이 식어 있고 우리는 말씀 보고 기도하는 것들이 식어 있다면 이미 사단이 우리 안에서 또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